어? 저게 뭐야? 어이구, 지금 이렇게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. 오늘 이렇게 탱글탱글하니 아주 멀리서 봐도 아주 큼지막하니 느타리 버섯이 있습니다. 이게 크기도 크고 요즘 이 십일월 말인데 이렇게 느타리 버섯이 <clears throat> 겨울철 십이월 초까지 올라오는데 이렇게 상태 좋은 것은 처음 봅니다. 대박입니다. 아주 횡재했습니다. 여기 보십시오. 전정가위로 이렇게 대보니까 아주 크기도 아주 손바닥보다 훨씬 더 큽니다. 정말 오랜만에 아주 느타리 버섯다운 느타리 버섯 이렇게 보게 됩니다. 보기만 해도 아주 탐스럽습니다. 아주 요즘 느타리 버섯은 정말 산속의 보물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능이 송이 안 받고 산삼하고 안 바꿉니다. 그 정도로 느타리 버섯 귀합니다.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. 정말 크고 상태도 좋습니다. 됐습니다. 이 뒷면을 보면은요, 아주 상태도 최상 A급입니다. 그리고 흰 혹병 걸린 것도 없고 갓 잎면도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. 참나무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. 전정가위로 이렇게 대보니까요, 이렇게 큽니다. 지금 상태에서 상태도 이렇게 좋고 이렇게 큰 느타리 버섯, 아우, 저도 처음 봅니다. 정말 아주 산속에 꼭 보물 만난 기분입니다. 자, 계속 채취하겠습니다. 이 전정가위로 이렇게 넣으면은요, 속에서 딱 자르면 감이 옵니다. 하도 커가지고 아주, 예, 보십시오. 상태도 이 정도면 아주 최상 A급이죠. 뒤에도 흰 혹병, 흰 알갱이 붙은 것도 없이 상태도 최상 A급이고 대물입니다. 아주 횡재했습니다. 아유, 보기만 해도 아주, 예, 기분이 참 좋습니다. 야, 정말 이렇게 큰 느타리 버섯, 이렇게 상태 좋은 것, 또 이렇게 이제 십일월 아주 말인데 십이월 초까지 해서 느타리 버섯은 예, 늦게까지 올라온다 해서 느타리 버섯이라 하죠. 보십시오. 아주 좋습니다. 이 느타리 버섯은 토종백숙 한 마리 사가지고 이 느타리 버섯 듬뿍 넣고 다른 약재들 듬뿍 넣어가지고 푹 고아서 드시면은 아주 보약 중에 보약입니다. 여보십시오. 이 전정가위가 이렇게 크기입니다. 이 정도 큽니다. 그런데 상태까지 이렇게 좋으니까 정말 대물입니다.
이쪽에 것도 한번 따보겠습니다. 이렇게 아주 오늘은 운이 좋은 날 같습니다. 이렇게 느타리버섯 이렇게 대물 아주 횡재한 것 보면 아주 기분이 상쾌하니 좋습니다. 이 느타리 버섯은 어린이들 뼈 건강, 성장 발육에도 좋고 항암, 당뇨, 중풍, 동맥경화에도 아주 참 좋은 느타리 버섯이죠. 여보십시오. 이렇게 큽니다. 이 전정가위 아주 손바닥보다 더 큽니다. 그리고 상태도 아주 최상 A급입니다. 이렇게까지 늦게 올라온 느타리 버섯치고 이렇게 좋은 것 만나기가 참 드물죠. 오늘은 아주 산속의 보물 같은 이 느타리 버섯이었습니다. 산야초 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